아, 안녕하세요. 평선이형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오늘 시월 십오일 저녁 열 시 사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수요일이고요. 아, 오늘 지수가 굉장히 좋았죠. 이게 좋은 반등이 나왔습니다. 코스피 보시면 네, 진짜 코스피 오천 시대가 올 것처럼 이게 고점 갱신 중이고요. 삼천육백오십칠 포인트까지 지금 반등이 나왔고, 코스닥도 이 퍼센트 가까이 일 점 구팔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 이런 불장이 좀 지속되기를 바라면서, 아, 오늘은 골라놓은 종목들 그냥 좀 특징만 얘기하면, 얘기를 좀 해보면서 넘어가 볼게요. 아, 오늘 좀 많이 골라봤는데요. 자, 일단 뭐 비투엔, 자, 이 눌림목 박스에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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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육십 선 끼고 이 박스 장악 나왔죠. 그리고 가온그룹, 이것도 지금 위에서 여기 지금 뭐 사천사백 원대 네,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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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드디어 이 사백, 회색선 사백팔십 선을 끼고 여기도 오늘 장악이 나왔습니다. 종가 사천삼백칠십 원 마감인데 어쨌든 이 사천삼백 원대를 잡고 박스 장악이 나왔죠. 그리고 로보로보, 얘도 지금 여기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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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윗꼬리, 어제 윗꼬리까지 해서 여기 지금 칠천 원대 이번에도 박스 장악 나왔고요. 이십 선 기간 조정 받치고 박스 장악, 윗꼬리 쌍바닥 박스 장악 나왔습니다. 자, 에스피 시스템즈, 여기도 지금 여기 이 앞전에도 윗꼬리가 있는 걸 얘가 구월 십구일 날 이전 고점 박스 뚫어놓고 여기는 장악 나오고 눌렀는데 여기 지금 팔천구백오십 원, 뭐 구천 원대 받치고 이 눌림목에서 이십 선 끼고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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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또 장악 나왔죠. 이거 지금 구천오백 원대 장악 나왔고요. 자, 에스에프에이 이것도 지금 눌림목이에요. 이전 고점 여기까지 지금 이만 오천 원, 여기도 장악 나오고 눌림목인데 이전 쌍바닥 밑에 여기 쌍바닥 있죠. 여기 지금 이만 삼천 원대 지지받고 얘도 지금 여기 육십 선 빨간색 육십 선 끼고 윗꼬리, 윗꼬리 사백팔십 선까지 육십 선 회색선 사백팔십 선 장악 나왔습니다. 자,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이것도 거래량 들어오고 여기 위에 만원대까지 뚫어놓고 눌림목인데 여기 지금 이 장대 양봉 깨지지 않는 육십 선 안에 박스에서 여기도 지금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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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장악이 구천 원대가 넘어서는 구천백이십 원까지 여기 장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전산업, 이것도 지금 눌림목인데 힘 들어온 여기서부터는 지지가 나오죠. 그리고 여기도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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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도 뭐 여기까지 지금 장악이 나온 상태예요. 이것도 육십 선, 백이십 선, 이백사십 선을 받치고 육십 선, 백이십 선 이렇게 장악이 나왔어요. 티피씨 이것도 거래 한번 들어와서 여기까지 한번 쏴주고 눌림목인데 이전 쌍바닥 여기 지금 이천이백 원대 지지받고 이십 선 받치고 이백사십 선 지지받고 오늘 이천사백 원 여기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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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악 나왔습니다. 자, 한선 엔지니어링, 한선 엔지니, 엔지니어링 죄송합니다. 한선 엔지니어링 이것도 지금 여기 장대 양봉이 여기 있죠. 구월 십일 날 밑에 박스 이것도 장악인데 안 눌리고 여기 이십 선 기간 조정 타점 받고 오늘 여기 위에서 이런 윗꼬리들 윗꼬리 윗꼬리 여기도 또 장악 나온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만 천육백 원까지. 자, 브이원텍 얘도 거래량 들어오고 소화시키고 소화시키고 살짝 눌림목인데 이 거래량 터진 종가 여기 지금 여기를 박스권으로 지지를 받고 육십 선 받치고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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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십 선까지 같이 여기 장악이 나왔죠. 자, 엠투아이 여기도 거래 터지고 소화시키고 눌림목인데 이전 쌍바닥 여기 윗꼬리 여기도 윗꼬리를 장악이 나오고 눌림목이었어요. 이 윗꼬리를 이제 지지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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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지금 장악이 여기까지 보면 육천칠백오십 원대까지 장악이 오늘 나왔습니다. 자, 에이럭스 이것도 역시나 어, 지금 원래 이 지지 저항이 만 삼천 원대죠. 근데 여기도 눌렀는데 사실 눌림목 같지만 이전 구천백 원 박스 저점은 깨지 않고 저점을 살짝 올린 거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의미 있는 거래량 터지면서 여기도 지금 윗꼬리 윗꼬리를 이십 선이랑 백이십 선, 육십 선 같이 뚫어놨잖아요. 여기를 구월 사일날 이 장대 양봉이. 그리고 위에서 박스에서 놀면서 어, 이것도 지금 오늘은 아니지만 어저께 그저께 월요일날 여기 지금 이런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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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월요일날 장악이 나오고 눌림목인데 밑에서 이십 선이랑 이전 매집봉이 있는 여기 박스 지금 지지받는 이런 부분이죠. 자, 그리고 피씨디렉트 이것도 의미 있는 거래량, 제일 큰 거래량이죠. 현재 박스에서 들어와서 얘도 지금 여기 윗꼬리 윗꼬리까지 잡고 여기 위에까지 구천, 이천오백 원까지 잡고 눌림목인데 이전 밑에 아래 박스를 지지받고 여기서 지금 거래가 다시 터지고 거래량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사실은 여기 지금 이천사백 원대를 윗꼬리 윗꼬리 윗꼬리를 장악을 나오고 눌림목에서 이십 선 지금 기간 조정, 얘도 여기서 다시 위로 올라갈 좋은 자리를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드림씨아이, 아, 이제 피씨 디렉트까지 제가 이제 어 계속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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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장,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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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장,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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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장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비투엠부터 가온그룹, 로보로보, 에스피시스템, 에스에프에이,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한전산업, 티피씨, 한선엔지니어링, 브이원텍, 엠투아이, 에이럭스, 피씨, 피씨 디렉트, 드림 씨아이에스, 헤인, 뭐 이렇게, 아, 피씨 디렉트까지 이렇게 제가 계속 이 눌림목 윗꼬리 박스 장악이나 아니면 거래가 들어오고 위에서 박스, 위에서 윗꼬리가 있는 박스 장악이나 계속 오늘 이 윗꼬리 박스 장악 말씀드리는 게 이 윗꼬리 박스권 장악의 중요성을 얘기해 보려고 오늘 비슷한 차트의 종목들을 다 골라봤습니다. 자, 제가 여기 이제 디, 드림 씨아이에스 더 볼게요. 여기도 지금 이 거래량 있는 거 장악이 나오고 눌림인데, 여기도 윗꼬리 윗꼬리가 눌림목에서 이십 선 지지받고 윗꼬리 윗꼬리가 장악이 나오니까 살짝 눌리는데 이 윗꼬리까지 여기서 월요일부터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 장대 양, 장대 양봉은 아니고 이 양봉이 계속 출혈하면서 우상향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해인도, 아, 얘는 여기도 어쨌든 제가 이틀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얘도 여기 이제 보면은 크게 이제 뭐 윗꼬리 윗꼬리 여기 밑에서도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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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림목 박스가 이제 장악이 나오고, 사실 얘가 여기서 좀 가졌으면 싶은 마음에 예전에 한번 여기 오천육백 원대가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했는데 결국 밀렸어요. 근데 엊그저께 다시 한 얘기를 드린 게 여기 이제 눌림목에서 또 이 밑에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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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에서 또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결국 또 오늘 여기 윗꼬리까지 월요일 윗꼬리까지 이십 선 여기까지 같이 지지, 이, 이 박스를 또 눌림목 박스를 지금 또 장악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이제 상승이 될 가능성이 생겼다. 요거를 만들어 놨다. 자리를 만들어 놨다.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도 얘도 여기서 이 윗꼬리가 있는 중심가 박스를 여기서 지금 구월 이십일일 날 장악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눌러서 또 여기서 살짝 윗꼬리 윗꼬리가 있는 이런 쌍바닥 눌림목 박스를 이십 선 지지받고 여기서 구월 시월 십일일 날 장악이 나오니까 요 밑에 이 사백팔십 선 지금 회색선 사백팔십 선이 시작되고 있거든요. 여기까지 지지가 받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상승분이 이게 팔 퍼센트짜리고 얘도 거의 칠 퍼센트짜리예요. 그리고 오늘 이에는 이것도 여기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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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 있는 이십 선 지지를 받고 이백사십 선 육십 선을 여기서 이렇게 박스가 장악이 나왔잖아요. 구월 이십사일 날. 이게 이 윗꼬리 눌림목 박스를 장악이 나오니까 여기 이제 부근이 이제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옵니다. 이거 윗꼬리 여기서 다시 한번 나왔는데 이게 지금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거의 이십삼 퍼센트 이상 되는 이십사 퍼센트짜리 윗꼬리 양봉이거든요. 그래서 이 윗꼬리 박스를 잡-, 장악이 나오고 눌림목에서 지지가 받는 데서 타점을 잡으면 이렇게 위로 상승이 나온다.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밑에 아래 박스 지지받고 백이십 선, 이십, 이십, 이백사십 선에서 여기 또 이십 선 끼고 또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서 또 작은 박스를 만들어주고 또 여기 윗꼬리 윗꼬리를 장악이 나오면 살짝 눌렀다 이번에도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집니다. 환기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엔엠은 여기 지금 천오백 원대, 천오백오십 원대가 깨지지 않으면 분명히 여기 이천오백 원, 이천 원 이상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제닉스 로봇도, 제닉스 로보틱스 이것도 위로 상승이 나왔는데 이십 선 올라올 때까지 살짝 눌림목에서 또 이런 윗꼬리, 윗꼬리 박스 장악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시월 십일 날 금요일 날. 그러니까 여기 박스를 지지를 받고 또 상승분이 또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도 지금, 지금 여기도 지금 이제 여기 이전 큰 쌍바닥이죠. 큰 쌍바닥 이렇게 크게 또 이런 식으로 쌍바닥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를 지금 오늘 또 장악이 나왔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큰 쌍바닥이 장악이 나오고 얘가 여기서 빨리 갈 생각이 있으면 지금 밑에가 또 쌍바닥을 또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그럼 눌려도 여기 만 사천 원대나 여기 만 사천 원대부터 어쨌든 만 이천 원이 깨지지 않는, 아마 이 만 사천 원대 바로 지지받고 바로 이렇게 또 갈 수도 있는 그런 자리가 지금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게 이 윗꼬리 박스 장악 타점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엠코리아 여기도 지금 여기서 지금 밑에 박스를 만들어 놨잖아요. 이런, 이런 박스를 만들어 놓으니까 여기도 지금 윗꼬리 장악이 나오니까 눌렀다가 여기서 반등이 나오죠. 근데 여기도 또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 시월 십사일 날 어저께 화요일 날 여기서 여기도 이제 이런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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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를 장악이 나오니까 얘가 여기서 오늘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다가 여기까지 눌렀다가 이게 지금 딱 여기까지 누른 게 이 구월 이십오일에 고가 이천이백칠십 원, 그리고 얘가 오늘 저가가 이천이백육십오 원이란 말이에요. 그럼 칠십 원 바로 밑에 한호가 밑에까지 딱 눌렀다가 얘가 다시 이렇게 튄 게, 이게 거의 오늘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 되는 이런 양봉이 출현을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티로보틱스 얘도 여기 윗꼬리가 있는 큰 쌍바닥, 여기 윗꼬리, 윗꼬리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어쨌든 이렇게 큰 쌍바닥이죠. 장악 나오고 눌리고 여기서 다시, 그리고 지금도 이 윗꼬리 세 개가 나왔죠. 사백팔십 선 끼고 이게 오늘 또 장악이 나왔단 말이에요. 만 삼천칠백 원대를. 그러면 얘가 여기서 눌려서 만 삼천칠백 원대에서 다시 반등이 나와서 이제 여기 만 육천구백 원, 뭐 팔백 원, 만 칠천 원, 아니면 최소 눌렀다가 최소 여기 다시 만 오천 원대까지, 만 육천 원대까지 반등이 이렇게 여기서 이런 윗꼬리를 잡으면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다고 말씀을 또 드리는 겁니다. 자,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여기 지금 이전에 여기도 윗꼬리 잡았죠. 여기 딱 양봉을 얘가 잡으니까 팔월 이십오일에 잡으니까 여기까지 살짝 눌렀다 얘가 또 나오잖아요. 이것도 십 퍼센트 이상이고, 지금도 똑같이 이 윗꼬리를 잡아서 오늘 장악이 나왔죠. 그럼 얘가 또 여기서 눌렀다가 만 사천삼백 원대에서 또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신성홀딩스 이 박스권에서 눌림목이 와서 매집, 소화, 또 이게 매집, 또 여기 이제 거래량 없이 또 소화를 시켰죠. 그리고 눌림목에서 의미 있는 이십 선이 걸쳐 있는 윗꼬리를 장악이 어제 나오고, 제가 이거 신성홀딩, 아 얘는 아니고 골드앤에스를 요거를 지금 어저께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어쨌든 이 신성홀딩스도 여기서 이십 선이 껴있는 이런 윗꼬리 밑에 눌림목 박스를 장악이 나오니까 오늘 거의 이십일 퍼센트까지 갭상승으로 위로 쭉 올렸다가 결국은 또 여기가 이제 저항이잖아요. 팔천사백오십 원대가 여기를 맞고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어쨌든 이런 윗꼬리가 있는 이평선을 걸쳐 있는 이런 박스가 장악이 나오면 이렇게 상승이 다음에 예견이 돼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 서한기계공업도 며칠 전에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렸죠. 서한기계공업 시월 십삼일 날 월요일 날 제가 여기서 제가 이거 그랬잖아요. 얘도 이런 매집봉이 껴있는 윗꼬리를 박스를 장악이 나왔다. 그리고 제가 여기 삼천팔백 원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천칠백 원, 팔백 원대까지 여기가 지금 매수 후 타점이다. 딱 여기까지 눌러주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잖아요. 크게는 아니지만 여기서 앞으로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엔젤 로보틱스 이것도 눌림목 이런 윗꼬리를 장악이 나오니까 여기서 반등이 바로 나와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잖아요. 이십 퍼센트. 그리고 에스비비테크, 에스비비테크도 제가 시월 십이일 날 여기 지금 이거 시월 십일 금요일 날 하고 나서 십이일 날 제가 일요일 날 여기서 차트 분석 해드렸단 말이에요. 여기 이만, 이만 오천 원대부터 이십선 깨지지 않는, 뭐 여기 이만 삼천오백 원 깨지지 않는 여기가 이제 매수 타점, 일 차 매수 타점이다. 여기까지 딱 내려왔다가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게 반등이 작은 건 아니고 크죠? 한 십오 퍼센트 가까이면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코리아도 제가 구월 사일 요때쯤에 이걸 여기 팔천팔백오십 원대가 여기가 매수 타점일 거라고 차트 분석을 한번 해드렸었는데, 이때도 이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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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꼬리 이거를 잡은 이 양봉이 출현하고 또 이 팔월 이십육일 거를 잡은 눌림목에서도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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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제가 이 구월 이일 날 이걸 보고서는 여기 구월 삼일 날 살짝 눌러줬을 때 여기가 안 깨지면 여기가 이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라고 이런 윗꼬리를 잡았을 때 요거를 그 다음 눌림목을 제가 차트 분석을 해드리면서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얘도 결국엔 여기 만원대 한번 맞고 떨어졌지만 다시 상승이 나와서 결국 만 삼천 원대까지 갔죠. 그리고 지금 또 눌림목인데 또 해필이면 또 이 윗꼬리, 윗꼬리, 윗꼬리 있는 여기가 지지를 받잖아요. 이십선 기간 조정이 오면서. 그런데 또 여기도 눌림목에서 윗꼬리가 이렇게 윗꼬리가 있는 눌림목 작은 박스 구간을 만 오백 원대를 지금 장악이 또 여기서 출현이 했잖아요. 작은 박스 장악. 그럼 여기서 브레이크가 걸린 거고, 아, 여기서 한 번 더 갈 거다라고 강력한 확률로 얘가 예견을 하는 양봉을 오늘 출현을 시켰다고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 코리아도 여기 지금 만 원이 깨지지 않는 여기 지금 만 오백 원부터 만, 만 원대 여기를 저는 여기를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을 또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얘는 분명히 여기서 살짝 눌렀다가 여기 위로 만 이천 원, 최, 최하로 여기 지금 음봉 시가 여기 만 천이백 원대까지는 상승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결국 이제 여기서 이제 다시 맞고 떨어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상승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일 차 매수 타점 및 손절 타점이고요. 만 오백 원에서 만 원대까지는 역시나 이 밑으로는 여기 육십 선까지 구천 원까지는 갭이 크죠. 이게 뚜껑이 많이 열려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분할 매수를 생각하시던가 아니면 저처럼 손절, 손절 타점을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아, 항상 본인의 기준에 맞는 선택과 집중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차분한 평선이형 채널의 관심 종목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